8이 정답입니다. 8. 자, x가 0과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에 대하여 f'x가 얘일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단 ab는 자연수다. 자, 얘는 어떠한 형태야? Ln fx. 우리 앞에서 봤던 합성함수 ln fx의 형태 자주 나오니까 이거 외워라 라고 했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Fx.
그렇지. 진수분의 진수 미분한 거. 맞아? 자, 그러면 주어진 식 fx 얘 싹 미분해주면 진수분의 탄젠트 제곱 x. 진수 미분한 거. 탄젠트 제곱 x 미분할 거야. 자, 얘는 뭐야? 합성함수의 미분이야. 어떤 게 합성되어져 있냐면 얘는 탄젠트 x를 u라고 놨을 때 u의 제곱이랑 u는 탄젠트 x랑 합성되어져 있는 거야. 겉미분 속미분으로 가야 돼. 그럼 겉에 있는 게 무엇이냐? u의 제곱이 겉에 있는 거야. 그럼 겉에 있는 거 미분하면 2u가 돼야지. 2u. 즉 2 곱하기 탄젠트 x가 겉미분이다 라는 거야. 곱하기 속미분. 안에 있는 u, 탄젠트 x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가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탄젠트 하나 약분해주고 이제 탄젠트를 코사인분의 사인 이렇게 써주면 여기 시컨트 제곱 x니까 코사인 제곱 x분의 1 곱하기 2 약분해주면 코사인 코사인 약분되니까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x분의 2가 된다. 자, 근데 여기는 사인으로 표현됐잖아. 그럼 이 식에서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게 대각 공식. 2 사인 x 코사인 x. 얘가 사인 2x랑 같잖아. 그래서 양쪽을 2로 싹 나눠주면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는 2분의 1의 사인 2x랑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사인 2x분의 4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a는 2, b는 4다. A 곱하기 b는 8이다 라는 거.